정구업진원 수리 수리마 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마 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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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바 오방내외 아니제신진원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몸도로도로 진미사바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몸도로도로 진미사바 나무 삼만다 도로도로 진미사바 예경계 무상심심미묘범 백천만검난조 아금문견득수지의 원해열애 진실의계 법장진원 오마라남 마라다옴 마라남 마라다 천수천안과 한자재보살광대원만무의 대비심 대다란이계 정계수간음 대비주 원려공심상호심 천비장엄보지 천안광명변간조
진실어중성미여 무의심내
기비심 속령만족 제이구 영사멸제제주엽 천령중성동자오 백전삼매도는수 수지신시 광명당 수지심시심통장 세적질러원제예 초중보리 방평무 나금칭송소기 심실원만 나무대비관세여 머나덕질제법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조덕지혜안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속도 일체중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조덕 선방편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속승반야선
나무대비관세여
나조덕 월고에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속덕 개정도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조덕 원적산 나무대비관세여 머나덕 개무이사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조동 법성신 아야양 도산잡지절 아야양 마타 아야양 지역 지역 자고갈 아야향아기 아기자포만 아야양 수락 심자저복 아야양축생 자득계 해지계 나무관세음보살마살 나무대세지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보살마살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관자재보살마살 나무정치보살마살 나무만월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나무군다리보살마살 나무십일변보살마살 나무제대보살
도산 마탄자소미 나무연희현 나무분사
미타불 나무분사 미타불 나무분사 미타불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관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온계공도 일체고액사기사석불 즉시공공 즉시색 수상행식역부여시 사리자시제 공상불생불멸 불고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 아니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법 무한계 내지무의식 괴무무명영무 무명진 내지무노사영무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 무소득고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구신무가의 무가의 고무유공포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사세제불의 반야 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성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진실불로부설반야 다주즉설주알라제야제바라 제바라 승아제모지사바 제야제바라 제바라 승아제모지사바 아제 라제바라 승아제모지사바 제공덕취 적정심상손
일체제대나
인천상급인간 수봉여불 등 우차여의주 정행무등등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제보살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제보살 나무칠구지 불모대 준제보살 정법계진언 옴나무
옴나 옴나
칠임옴 칠임옴 칠임 관세음보살 본신미묘 육자대명왕진언 옴마니반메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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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제진언 나무사다남 삼야삼무따극진남다냐타
옴자레주레
사바 우리 몸 잘해주래 준제사바 우리 몸 잘해주래 준제사바 우리 마금지송대준제 육팔보리 왕대원 원하정의 소원명 원하공덕개성취 원하승법현장 원공중생 십대발원문 원하영리사막도 원하속단탄진치 원하상문불법승 원하근수개정해 원하응수제불학 원하불대보리심 원하결정생안양 원하독견아미타 원하분심변진찰 원하강도제중생 사홍사원 중생무변사원도 번뇌무진사원단 법문무량서원앙 불도무상서원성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단 자성법문서원앙 자성불도서원성 발원이 이기명내 삼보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불
법나무상주 시방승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
정구업진원 수리 수리마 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마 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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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바 오방내외 아니제 신진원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몸도로도로 진미사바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몸도로도로 진미사바 나무 삼만다 도로도로 진미사바 예경계 무상심심미묘범 백천만검난조 아금문견득수지의 원해열애 진실의계 법장진원 오마라남 마라다 마라남 마라다 천수천안과 한자제보살광대원만무의 대비심 대다란이계 정계수간음 대비주 원려공심상호심 천비장원보지 천안광명변간조
진실어중성이여 무비심내
기비심 속령만족 제이구 영사멸제제지엽 천령중성동자오 백전삼매도는수 수지신시 광명당 수지심시심통장 세적길러원제예 초중보리 방평무 나금칭송소기 심실원만 나무대비관세여 머나덕질제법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조덕지혜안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속도 일체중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조덕 선방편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속성반야선
나무대비관세여
나조덕 월고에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속덕 개정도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조덕 원적산 나무대비관세여 머나덕 개무이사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조동 법성시 나야양 도산자취절 나야양 마타 헐라야양 지역 지역 자고갈 하야향아기 아기 자포만 하야양 수락 심자저벅 하야양축생 자득계 해지의 나무관세음보살마살 나무대 세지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도산 마탄자수미 나무전이현
보살마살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관자재보살마살 나무정치보살마살 나무만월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나무군다리보살마살 나무십일면보살마살 나무제대보살
나무분사
미타불 나무분사 미타불 나무분사 미타불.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반자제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온계공도 일체고액사리자색불이공 즉시공공즉시색 수상행식역부여시 사리자시제 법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 아니비설신의 무색성양미촉법 무한계 내지 무식괴무 무명영무 무명진 내지 무노사영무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 무소득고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고심무가의 무가의 고무유공포 원리전도몽상 구경절반 삼세제불의 반야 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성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진시불러보설반야 다주즉설주알라제야제바라 제바라 승아제모지사바 제야제바라 제바라 승아제모지사바 아제 라제바라 승아제모지사바 제공덕취 적정심상속
일체제대나무
인천상급인간 수봉여불 등 우자여의주 정행무 등등 나무 칠고지 불모대 준제보살 나무 칠고지 불모대 준제보살 나무 칠고지 불모대 준제보살 정법계진언 옴나무
옴나 옴나
치림옴 치림옴 치림 관세음보살 본신미묘 육자대명왕진언 옴마니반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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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제진언 나무사다남 삼야삼무따극진남다냐타
옴자레
사바 우리 몸 잘해주래 준제사바 우리 몸 잘해주래 준제사바 우리 마금지송대준제 육팔보리 광대원 원하정의 소원명 원하공덕 개성취 원하승보변장응 공공중생 십대발원문 원하영리사막도 원하속단탄진치 원하상문불법승 원하근수괴정해 원하응수제불학 원하불대보리심 원하결정생안양 원하도견아미타 원하분신변진짤 원하공도제중생 사홍사원 중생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단 법문무량서원앙 불도무상서원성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단 자성법문서원앙 자성불도서원성 발원이 이기명래 삼보나무상주시방불 법나무 상주 시방승 나무 상주 시방불 나무 상주 시방법 나무 상주 시방승 나무 상주 시방불 나무 상주 시방법 나무 상주 시방승. 정구업진원 수리 수리마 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마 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수수리 사바 오방내외 아니제신진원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몸도로도로 진미사바 나무 삼만다 못다나 몸도로도로 진미사바 나무 삼만다 도로도로 진미사바 예경계 무상심심미묘범 백천만검난조 아금문견득수지의 원해열애 진실의계 법장진원 오마라남 마라다옴 마라남 마라다 천수천안과 한자제보살광대원만무의 대비심 대다란이계 정계수간음 대비주 원려공심상호심 천비장원보지 천안광명변간조
진실어 중생이여 무기심내
기비심 속령만족 제이구 영사멸제제지엽 천령중성동자오 백전삼매도는수 수지신시극명당 수지심시심통장 세적질러원제예 초중보리 방평문 아금칭송소기 심실원만 나무대비관세여 머나덕질제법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조덕지혜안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속도 일체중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조덕선방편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속승반야선
나무대비관세음
나조덕 월고에 나무대비관세여 머나독덕개정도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조덕 원적산 나무대비관세여 머나독개무이사 나무대비관세여 머나조동법성시 나야양 도산잡지절 나야양마타 나야양 지역 지역자고갈 하야향아기 아기자포만 하야양수락 심자저벅 하야양축생 자득계지의 나무관세음보살마살 나무대세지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보살마살 나무대륜보살마살 나무관자재보살마살 나무정치보살마살 나무만월보살마살 나무수월보살마살 나무군다리.
도산 못한자수미 나무
보살마살 나무 십일변 보살마살 나무 제대보살 미타불 나무 분사 미타불 나무 분사 미타불 마하반야바라밀다신경반자재보살행신반야바라밀다시 조견온계공도 일체고액사리자색불이공 즉시공공즉시색 수상행식역부여시 사리자시제 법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중불감시고공중무생무수생 아니비설신의 무색성양미촉법 무한계 내지무식 괴무무명영무 무명진 내지무노사영무노사진 무고진멸도 무지 무소득고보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구심무가의 무가의 고무유공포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 삼세제불의 반야 득안욕따라 삼맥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시대신주 시대명주 시무성주 시무등등주 능제일체고진시불러보설반야 다주즉설주알라제야제바라 제바라 승아제모지사바 제야제바라 제바라 승아제모지사바 아제 라제바라 승아제모지사바 제공덕취 적정심상속
일체제대나
인천상급인간 수봉여불등 우차여의주 정행무등등 나무칠고지 불모대 준제보살 나무칠고지 불모대 준제보살 나무칠고지 불모대 준제보살 정법계진언 옴나무
옴나 옴나
칠임옴 칠임옴 칠임 관세음보살 본신미묘 육자대명왕진언 옴마니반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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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제진언 나무사다나 삼야삼무따급지남따냐타
옴자레
사바 우리 몸 잘해주래 준제사바 우리 몸 잘해주래 준제사바 우리 마금지송대준제 육팔보리 왕대원 원하정의 소원명 원하공덕개성취 원하승보변장은 원고중생 십대발원문 원하영리사막도 원하속단탄진치 원하상문불법승 원하근수괴정해 원하응수제불학 원하불대보리심 원하결정생안양 원하독견아미타 원하분심변진찰 원하강도대중생 사홍사원 중생무변서원도 번뇌무진서원단 법문무량서원앙 불도무상서원성 자성중생서원도 자성번뇌서원단 자성법문서원앙 자성불도서원성 발원이 이기명래 삼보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승.